네, 나는솔로 28기가 드디어 끝이 났습니다. 이번 회차 솔직히 너무 좀 재밌기도 했어요. 스트레스도 많이 받았지만, 이 도파민이 너무 터져가지고 이게 중독성이 좀 심해요. 그래가지고 이게 28기 끝나가지고 이게 앞으로 어떻게 무슨 낙으로 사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인데, 너무나 재밌게 봐가지고 어제 라이브 방송까지도 야무지게 또 챙겨봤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라이브 방송에 대한 리뷰도 이제 할 텐데, 그 전에 일단, 가장 충격적인 장면, 우리가 나솔이의 정체가 이제, 정숙과 그리고 이제 상철이다, 그런 소문이 많이 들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느 정도 예상을 하고 있었지만 실제로 이제 그게 일어나니까 좀 소름이 돋더라고요. 저는 진짜 혹시나 영수가 되지 않을까. 왜냐하면 시간적으로 너무 이게 짧단 말이죠. 촬영 기간이 그래도 뭐 한 봄에서 여름 사이로 돼 보이는데, 뭐 그래봤자 뭐 한 6개월 정도 아니겠습니까? 길어도. 그 6개월 동안 이제 영수랑 헤어지고 상철이랑 다시 만나서 나솔이까지 임신한다. 상상이 잘 안 되는 거예요. 이게 현실적으로 가능한가 싶어가지고. 또 마지막에 또 최종 선택 때 두 사람이 또 분위기 좋게 영수랑 정숙이랑 최종 커플이 되어가지고, 이게 혹시나 제작진 측에서 약간 낚시성 루머 그런 걸 퍼뜨린 게 아닌가. 왜냐하면 이게 또 스포가 될 수가 있으니까 약간 트릭으로 그런 식으로 소문을 냈나 생각이 들었거든요. 뭐 정숙이 막 억지로 선택한 느낌도 아니고 오해를 잘 풀었고, 또 영수가 또 선택을 할 때 약간 또 뭉클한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그래도 이 사람이 조금 이제 행동이 좀 오해의 소지가 많이 있었겠지만 그래도 악한 사람은 아니다, 뭐 그런 생각도 들었어요. 왜냐면 영수 말도 틀린 게 아니니까. 자기는 뭐 예전부터 뭐 5일은 짧다 알아보기에, 자기는 최대한 여러 사람과 그놈의 이야기를 다 나누고 선택을 하고 싶다고 했으니까 알리바이가 있지 않습니까? 알리바이가 근거가 있으니까. 그런 점 봤을 때, 영수가 이제 정숙을 선택을 했으니까, 물론 현숙에게 애매한 여지를 주긴 했지만은 그 부분에 대해서 또 많이 논란이 있겠지만 어찌됐든 마지막에는 그래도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서 두 사람이 최종 커플을 선택했기 때문에 혹시나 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는데 결국은 상철이었습니다. 그럼 영수랑 정숙이가 어찌됐든 그 짧은 시간 동안이라도 만나보고 했을 거 아니겠습니까? 뭐 한 5번 만나봤다면서요. 그 5번을 만나면서 뭔가 안 맞는 구석이 있었기 때문에 더 이상 얘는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손절한 거 아니겠습니까? 방송 중에서도 정숙이는 항상 그 영수의 그런 애매한 태도, 막 우유부단한 성격, 막 결단력이 없는 모습, 그런 것 때문에 많이 스트레스를 받았잖아요. 물론 영숙도 있었겠지만 특히나 이제 현숙에 대한 그런 대처가 많이 아쉬웠습니다.
자기한테 다가오는 여성들을 냉정하게 뿌리치는 게 좀 어려운 그런 성향으로 보였어요. 본인도 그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상대방에게 상처 주는 말을 하기가 좀 꺼려진다. 근데 여자친구 입장에서는 그런 식으로 애매하게 행동하는 거는, 그러면 정숙과 영수가 도대체 왜 헤어졌을까? 나름대로 이제 상상의 나래를 펼쳐보자면은 정말 상상입니다. 아무래도 정숙이 회계사다 보니까 영수의 그런 회사에 대해서 자료조사를 했을 가능성이 있겠죠. 당연히 궁금할 거 아니에요. 일반 시청자들도 궁금한데 본인은 영수랑 커플이 된 사람이고 직업도 회계사니까 당연히 궁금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검색을 딱 해봤는데 뭐야, 내 생각보다 조금 이제 좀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영업이익 적자? 적자가 팩트란 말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그런 식으로 약간 실망스러운 결과값을 봤다면은 조금 이제 정이 떨어질 수 있겠죠. 왜냐하면은 자기가 말했던 거와는 다른 결과가 나와버리니까 얼마나 이게 좀 배신감도 들 수가 있고, 그러다 보면 좀 정이 떨어질 수도 있겠죠. 오빠 왜 나한테 거짓말했어? 중국 갔다 오면은 돈이 쌓여 있다면서.
돈이 쌓인다고는 했지만 그게 5만 원짜리라고는 얘기 안 했잖아. 1,000원짜리일 수도 있고 100원짜리 동전이 쌓인 거일 수도 있잖아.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얘기했다면은 진짜 혈압 올라가지고 바로 그냥 당장 헤어져, 그런 식으로 될 수가 있겠죠. 이거는 극단적인 예시고요. 또 하나 정숙이가 빡칠 수 있는 포인트는 이제 오빠 주말에 뭐해? 나랑 데이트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아, 수연 씨라고 있는데 이야기 좀 나누기로 했어. 아, 너무 걱정 안 해도 돼. 업무적인 이야기야, 업무적인 이야기.
계속 이야기해야 된다면서 막 이성 친구들이나 이성 막 동생들, 주변의 여사친들하고 막 약속을 잡아가지고 막 이야기꽃을 피우고 있으면은, 그거 보고 있으면은 여자친구 입장에서 그게 제정신으로 그걸 사귈 수가 있겠습니까? 예, 그러다 보면 이제 또 학을 떼가지고 좀 멀어질 수가 있겠죠. 그 가운데서 뭐 상철과도 이제 뭐 연락을 할 수가 있잖아요. 뭐 단톡방에서든 뭐 개인적으로든 뭐 안부를 물을 수가 있는 거고, 그러다 보면 이제 영수에 대한 마음은 점점 줄어들고 상철이에 대한 마음은 오히려 점점 커질 수가 있잖아요. 아, 상철이 오빠가 진국인데, 아, 선택 잘못했네. 그리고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이 공공의 적이 있으면은 좀 더 끈끈해지고 친해지고 약간 동료애 같은 그러한 전우애 같은 그런 게 생기거든요. 그러다 보면 이제 아무래도 이성 간의 동료애는 그게 또 사랑으로 바뀔 수 있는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급속도로 이제 가까워진 게 아닌가 생각을 했습니다. 물론 영수랑 정리를 한 이후에 뭐 이렇게 또 상철과 만남을 가지면서 서로 간에 좀 더 알아보다 보니까 이제 깊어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애시당초 정숙은 좀 성격이 좀 급하고 뭐 중간중간 이렇게 개빡친다라는 멘트도 많이 했는 걸 봐서는 욱하는 성격도 조금은 있는 것 같거든요. 그에 반해서 영수는 뭔가 좀 이제 너무 여유롭다고 해야 되나? 좀 낭창하다고 해야 되나? 뭐 급한 성격은 아니잖아요. 얌전한 것처럼 보이면서 약간 좀 우유부단해 보이기도 하고 결단력도 뭐 없다고 보기는 애매한데 결단을 함에 있어가지고 좀 이제 그 버퍼링이 많이 필요하다. 근데 성격이 급한 정숙은 그걸 이제 기다리는 데 있어가지고 이제 화딱지가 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티격태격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멀어지지 않았겠다. 예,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정숙이 라방에서 이야기했잖아요. 상철이가 은근히 테토남이고 그런 남자다움이 있고 박력이 있다. 그래서 너무 좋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한 거 보니까 약간 영수 들으라고. 반대로 영수는 좀 이제 에겐남적이고 박력은 없고 좀 여성스럽긴 하죠. 살짝은 뭐 꼽준다고 하기는 애매한데 그런 뉘앙스로 상철을 테토남이다 띄워준 게 아닌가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되게 의아하면서도 좀 보기 좋았던 게 정숙과 영수가 사귀다가 상철과 이제 결혼을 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조금 이제 애매할 수가 있잖아요. 친구의 친구를 사랑했네. 약간 그런 느낌이다 보니까 보통은 한쪽이 안 오기 마련인데 이렇게 세 사람이 같이 나와가지고 앉아있는 모습을 보니까 아, 이번 기수가 정말 전체적으로 다 친해 보여가지고 좀 기분이 좋았다. 예, 그런 생각은 들었습니다. 아무튼 28기 정숙 마음고생이 굉장히 심했잖아요. 말 그대로 영수를 지키는데 급급했고 지켜내는데 힘이 들었지만 결국에는 최종 커플이 되었지만 끝끝내 두 사람의 사랑을 지키지 못했고 다행히 또 상철이라는 더 좋은 테토남을 만나가지고 나솔이까지 얻게 되었는데 정말 축하드리고 앞으로 더 행복하게 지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